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네, 여기 이수역 근처에 있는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이 드디어 분양 공고가 나왔네요. 그 내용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먼저 지도에서 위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이 동작구예요. 지금 여기를 기준으로 동작대교 보이시죠? 왼쪽이 동작구가 되고 오른쪽이 바로 서초구입니다. 이 서초구 방배동과 동작구 사당동, 동작동 이 경계에 오늘 가볼 거예요. 사당역 2호선이 이렇게 가로로 지나가고 있고요. 4호선이 이렇게 세로로 지나가고 있는데 2호선하고 만나는 것이 사당역입니다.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 과천이 있죠. 그리고 그 위에 이수역이 있습니다. 이수역은 7호선하고 만나요. 이렇게 가로로 지나가는 것이 7호선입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동작역인데요. 동작역에서는 9호선이 지나가요. 그래서 이 7호선, 2호선, 9호선 강남 주요 일자리로 가는 그 지하철들이 다 만나는 곳이 지금 이 주변입니다. 특히 이제 이수역은 7호선하고 만나죠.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수역, 4호선 기준으로 보면 총신대 입구역이고요. 7호선은 이수역입니다. 이 안에서 서로 이제 갈아탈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7호선 남성역이 이쪽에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 아파트는 이 중간에 이렇게 길쭉하게 부지가 조성되어 있어요. 지역주택조합으로 진행이 됐고 성공적으로 잘 돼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170세대가 이제 일반 분양으로 나온 거예요. 총 931세대니까 세대수도 꽤 괜찮게 조성이 되고 있죠. 왼쪽으로 보면 여기 3일 공원이 있고 여기에 남성초등학교, 이 옆에는 이렇게 좀 그 옹벽이 좀 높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위쪽으로 초등학교와 공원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 여기 요 라인인 것 같은데요. 여기가 남성 사계 시장이거든요. 재래시장이 있어서 장보기 좋아요. 우리가 마트 같은데 물론 자주 가지만 그래도 또 재래시장이 주는 그 또 즐거움이 있잖아요. 여기 재래시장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힐스테이트까지는 그렇게 이제 언덕이 아닌데 이 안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언덕이 시작돼서 오르막이 안쪽으로는 있는 그런 단지들이에요. 학교는 여기 남성초등학교 보이고요. 그리고 이 바로 위에 3일초등학교, 여기는 이수역 리가 아파트 옆에 있는 이제 3일초등학교가 요렇게 요렇게 붙어 있네요. 중학교는 이쪽으로 지금 사당중학교 보이고 있고, 이렇게 위쪽으로 좀 가면 이수역 위쪽으로 경문고등학교, 이쪽으로는 서문여중, 서문여고 이런 학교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방향이 이렇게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서쪽을 보는 쪽이 뷰가, 트인 view가 나오는 그런 세대들, 여기는 일부 남동쪽으로 view가 나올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조감도를 보시겠습니다. 네, 요렇게 힐스테이트 아파트 조감도가 나왔습니다. 이쪽이 방배동, 그러니까 길 건너가면 방배동 쪽 역이고요. 여기 앞에 아까 공원, 그리고 이쪽으로 학교 있었던 그 라인입니다. 요 라인들이 남서쪽을 보고 있는 라인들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겠습니다. 민영주택입니다. 비규제 지역이에요. 아직은 비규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은 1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첨되고 나서 1년 안에는 파시면 안 되고 1년 이후에는 파실 수 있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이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니고요. 하지만 대출을 받으시는 경우, 지금 기준이면 대출 받으시면 입주하셔야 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되어 있어서요. 예상보다 분양가가 조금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거의 지금 주변 시세에 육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이제 분양 받으시는 그 금액, 딱 그 금액으로는 별로 당장 안전마진이 나오는 그 정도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거의 지금 매수하실 수 있는 금액대, 지금 자꾸 금액이 올라가니까 또 어떻게 보면 좀 메리트가 있고 그러네요. 지금 주변에 매물이 없습니다. 저희가 매물 찾다가 제가 <laughs> 좀 많이 힘들었는데요. 현재 아파트 매매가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어서 매물을 자꾸 걷어들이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일정으로 보시면 10월 2일 모집 공고가 났습니다. 요 날짜 기준으로 이제 자격 요건을 갖추셔야 돼요. 특별공급 접수일 10월 14일, 이제 추석 끝나고 다음 주 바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1순위 접수일이 15일입니다. 특별공급은 170세대 중에서 총 94세대가 특별공급으로 들어가고요. 나머지 76세대가 이제 1순위, 2순위로 갈 텐데, 2순위까지 갈 건 없을 것 같고 1순위 안에서 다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당첨자 발표 10월 22일에 나가겠습니다. 청약통장 자격 요건은요. 특별공급 중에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6개월 이상 들어있는 청약통장 예치금 충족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일반 공급 1순위인 경우에는 12개월 이상 청약통장에 가입되어 있어야 되고, 예치금, 여기는 전부 8호 이하니까 아마 300만 원 예치금 되어 있으셔야 될 거예요. 지금 넣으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요 날짜 기준 10월 2일에 2일 이전에 이미 그 금액이 들어 있어야 합니다. 청약 신청은 청약 홈 사이트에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공동인증서든 금융인증서든 아니면 다른 인증서들을 가지고 청약하시면 됩니다. 자, 면적별로 공급 세대수 보겠습니다. 일단 이 아파트는 지하 4층 지상 25층까지 있는 라인이 있어요. 11개 동 931세대고요. 그중에 170세대 분양하는데요. 입주 시기는 2028년 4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급되는 요 면적별 보시면 전용 면적 기준으로 이제 44 타입이 44A, 44B 타입에서 두 가지 타입 총 35세대 공급되는데요. 특별 공급이 20세대, 일반 공급이 15세대 공급이 됩니다. 44 타입은 한 18평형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9 타입이 제일 많아요. 지금 49 타입이 3개 타입, ABC 타입으로 20평형 정도 되는 그 면적으로 지금 공급이 되고요. 특별 공급이 45세대, 일반 공급이 36세대 해서 전체 49 타입이 81세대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59 타입은 A, B 두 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마 기존에 여기 조합원 분들이 많이 다 갖고 가셨을 것 같아요. 인기가 좋은 게 이제 59 타입 아니면 84 타입 뭐 요 사이가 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59 타입은 전체 9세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이 3세대 그리고 일반 공급이 6세대 요렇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74 타입 30평형입니다. 74 타입은 총 5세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 3세대, 일반 공급 2세대. 그리고 84 타입은 A, B, C, D 해서 4개 타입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고요. 34평형에 해당합니다. 그중에서 A 타입이 29세대로 제일 많이 지금 세대수 나와 있네요. 아마 전체에서도 A 타입이 제일 많을 것 같긴 합니다. 그렇게 해서 34평형이 전체 40세대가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데요. 특별 공급이 23세대, 일반 공급이 17세대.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딱 제일 좋아하는 로얄동, 로얄층 요런 데들은 물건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조합원들이 제일 좋은 데 먼저 콕콕콕 찍어서 다 갖고 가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은 것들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특별 공급 각각 요 타입별로 또 내용별로 몇 세대가 나와 있는지 요건 특별 공급에 이제 해당되시는 분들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총 46세대 들어가고요. 생애 최초가 19세대. 그래서 신혼부부 특공을 아마 제일 많이들 좀 노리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이 이 분양가죠. 분양가가 저희가 6천만 원, 최대 평당 6천만 원 아니면 그 이하 요렇게 나와주기를 다 기다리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한 6,500에서 7,000 사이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평형대별로 조금 다르게 책정이 됐는데 44 타입 정도에서는 한 6,300, 400 정도 평당 중간층 이상일 때 이제 그 정도 금액대고 49 타입도 한 그 정도 금액대. 그런데 59 타입이 좀 금액대가 높게 나왔어요. 여기는 거의 뭐 6천 후반대 이렇게 금액이 되게 분양가가 나왔고, 84 타입은 한 6,500 정도 선, 그 정도 선에서 지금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서 생각보다 분양가가 높습니다. 44 타입의 경우요. 44A 타입이면 저층이 한 10억 500부터 10억 700, 44B 타입은 10억 700부터 12억 2,800 정도까지 있고, 49 타입인 경우에도 이제 저층 좀 저렴한 것은 11억 4,300부터 해서 좀 이제 금액이 높은 것은 13억 5,600까지도 지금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59 타입인 경우에는 16억 4천부터 17억 4,300 정도 사이. 네, 16억 초반대에서 17억 중반대까지도 금액이 있네요. 그리고 74 타입인 경우에는 18억 2,600부터 19억 4,200, 그러니까 74 30평인데 거의 20억 가까운 금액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84 타입은요, 이제 저렴한 세대가 20억 7천, 약 21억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높은 층에는 거의 22억 8천까지도 나오는 그런 상황이라 지금 주변 매매가 대비 현재까지 실거래 뜬 거 기준으로는 그렇게 메리트 있는 금액은 아니다. 그냥 주변에 진짜 신축 금액 나갈 만한 그 정도 금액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는 발코니 확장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보통 추가로 별도로 받잖아요. 그래서 비확장 세대도 있고 아닌 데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이제 작은 평수가 많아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이제 전체를 다 확장을 해주는 조건이고, 이 금액 안에 발코니 확장비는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금 10% 1차, 2차 각각 반반씩 5%씩 5%씩 필요해서 10% 하게 되고요. 중도금 60% 1차에서 4차까지 나누어서 26년도 2월, 7월, 27년도 2월, 7월, 그리고 28년도 4월에 입주할 때 나머지 잔금 30% 하시면 되는데요. 중도금 대출은 현재 이렇게 받을 수 있게 여기 시행사에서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직까지 결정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지금 문제는요, 중도금이 보시면 44 타입도 중도금 전체 하면 6억이 넘어가요. 현재 대출은 DSR, DTI 이런 거 다 따져가지고 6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되는 상황이고, 지금 그 금액도 줄이겠다 할 수 있어서 중도금이 이거 전체 다 대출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금을 여러분들이 마련할 수 있는, 또 잔금 때는 또 대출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중간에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이제 혹시 이 금액이 다 대출이 안 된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걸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그게 있으셔야 돼요. 중도금은 일단 여기서 지금 준비하는 것은 중도금 대출해주고 이자는 후불제로 받는 것으로 준비는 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10월 2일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거나 경기도 및 인천광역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그러니까 만 19세 이상인 성년이면 다 청약하실 수 있고요. 또는 미성년자라도 세대주라고 하면 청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순위별 청약 통장 자격 요건 만족, 요거는 해야 되는 거고요. 12개월 청약 통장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고 예치금 지금 서울특별시니까 300만 원 들어 있어야 되는 거죠. 당첨자 선정 방법은요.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뽑습니다. 1순위 가점제에서 먼저, 그러니까 40%를 가점제로 뽑는데 그 점수를 보고 점수가 같으면 일단 지역이 서울이면 우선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가점이 높은 사람, 그 다음에 또 거기서도 이제 같은 동점이다 하면 청약통장 가입 기간, 거기서도 동점이면 추첨을 통해서 뽑게 되고요. 나머지 60%, 그러니까 이 가점에서 떨어진 분들은 추첨제로 다 넘어와요. 그럼 추첨해서 다시 이제 추첨을 하는데 그 60%를 추첨한 다음 동점이 있으면 이제 지역 우선, 그 다음 무주택자 우선. 그러니까 여기 지금 만약에 주택이 있는 분이 신청을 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탈락되는 거죠. 무주택자 우선 공급. 네, 그렇게 1순위 추첨은 지역, 무주택자 우선 공급 추첨, 요 순서로 되겠습니다. 2순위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지역이라는 것은 해당 지역 거주자, 서울시 거주자가 이제 우선권이 있습니다. 지금 아까 1순위 추첨제에서 무주택자 우선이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1단계에서요. 추첨제 물량의 60%가 추첨제잖아요. 그 60% 중에 75%는 일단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먼저 갑니다. 그럼 25%가 남죠. 그 25%는 여기 주고 남은 모든 분들을 이제 또 대상으로 하게 될 텐데, 1단계 공급 후 잔여 물량에 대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을 그 다음으로 뽑고요. 그래도 만약에 잔여 물량이 있다. 그러면 이제 1순위에 해당하는 분 중 입주자로 선정되지 않은 분을 대상으로 나머지 세대를 분양하게 됩니다. 1순위 가점제 청약 시 유의사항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과거 2년 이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분 및 그 세대원은 가점제 청약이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추첨제로만 넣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가점제로 내가 청약을 넣었다. 그러면 부적격 처리가 된다고 합니다. 청약 신청 방법은요. 청약홈 사이트나 앱에 접속하셔서 인증서로 로그인하시고 청약 신청 찾아서 들어가시면 그 당일날, 그러니까 미리 들어가서 신청하실 수 없고 당일날 그 해당 아파트가 뜨니까 날 들어가셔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코니 확장은 모두 다 하는 것으로 해서 분양가에 포함이 되었다고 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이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부분 설치, 두 개만 할 때, 세 개만 할 때, 전체 다 할 때 되어 있는데요. 이제 갈수록 시스템 에어컨은 좀 전체 다 되어 있기를 바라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특히 이제 84 정도 되면 웬만하면 하실 수 있으면 다 해놓는 게 좋겠다, 요렇게 싶어요. 사람들이 이제 쾌적하게 지내는데 점점 더 익숙해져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거의 950 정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고급형도 있네요. 아마 에어컨의 사양에 따라서 다른 것 같네요. 고급형으로 해서 84 전체 다 하면 한 1,100만 원 정도 되는 돈이 사용되게 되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아일랜드, 다이닝 관련된 거, 방에 들어가는 거, 또 현관, 거실, 아트 월, 신발장 이런 것들 다 이제 옵션이 있으니까 요건 필요하신 대로 하시고요. 여기서 옵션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내가 살 때 이게 좋겠다 하면 옵션은 선택하셔도 됩니다. 하지만요, 나중에 매도하실 때 이 금액을 내가 이만큼 돈을 들여서 옵션을 했으니까 나 이만큼 더 받아야지, 그건 잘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옵션을 해놨기 때문에 같은 금액대에 같은 평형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 집이 더 잘 팔리겠다, 요렇게는 판단하셔도 좋은데, 그래서 내가 더 비싸게 받겠다, 그건 조금 힘들더라. 저희가 이제 거래를 해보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살면서 사용하는 만족도다, 요렇게 보셔야 되겠네요. 지금 모델하우스가 예약을 받고 있더라고요. 지금 요렇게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예약기간 10월 2일부터 10월 12일까지 일단 예약을 받고, 관람기간은 10월 9일부터 10월 13일까지 요 기간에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예약하셨다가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평형별로 요거 타입 어떻게 생겼는지 빠르게 훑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44A 타입입니다. 한 18평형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 표시된 여기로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방 2개, 침실 요렇게 2개 되어 있고, 욕실 하나, 샤워 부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현관에서 요렇게 들어오고 이쪽으로 침실이 하나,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실과 침실, 주방 요렇게 생긴 타입입니다. 방 둘, 욕실 하나, 주방 하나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44B 타입입니다. 지금 전용 면적 같은데요. 여기도 침실 1 침실인데 아마 폭이 조금 좁으면서 이쪽으로 조금 더 길쭉하게 생긴 타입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한쪽 끝으로 들어가는 그 라인들이네요. 역시 욕실이 이쪽으로 안방 앞쪽으로 욕실이 있고 방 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49A 타입입니다. 한 20평형 정도 되는 타입이고요. 그러면 아까 좀 전에 44 타입보다는 평면도 거의 비슷한데 이제 조금씩 면적이 넓은 그런 상태입니다. 현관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현관에서 역시 침실, 작은 방 이쪽에 있고 안방이 조금 더 커 보이죠? 거실도 조금 더 넓은 편입니다. 안방, 거실, 그리고 이쪽이 주방, 디귿자형, 그리고 욕실, 샤워 부스 거의 비슷하게 생긴 그런 타입이네요. 자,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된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서 방향일 것 같네요. 다음은 49B 타입입니다. 이쪽 끝에 들어가는 곳이라서요. 마찬가지로 약간 폭이 좁으면서 앞뒤로 긴 그런 형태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침실이 조금 더 이제 둘이 좀 크기가 비슷비슷한 사이즈로 들어가겠네요. 동선은 거의 일치하는 똑같은 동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안방 앞쪽으로 실외기실이 있어요. 지금까지 본 4개 타입이 모두 다 안방 앞쪽으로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49C 타입인데요. C 타입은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남동향으로 보고 있는 여기는 세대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세대 일반 분양 6세대 나왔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3베이 판상형 구조가 나오네요. 방이 거실을 중심으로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작은 방 안쪽으로 드레스룸, 주방 이렇게 되어 있어서 거실하고 맞통풍 가능한 구조. 구조상으로만 보면 C타입이 가장 선호하실 만한 타입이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앞쪽이 view가 트인 쪽은 이쪽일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이쪽은 이제 도로가 있는 쪽이 보이는 그 상황일 것 같습니다. 현관이 여기거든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고 바로 앞으로 작은 방과 욕실이 이쪽에 있고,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는 대신 욕실은 이제 이쪽을 써야 돼요. 이게 평수가 작다 보니까 욕실 두 개가 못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욕실은 이제 이쪽에 있고, 그런 상황이네요. 다음은 59 타입입니다. 59A 타입. 자, 요렇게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라인에 들어가 있고 총 47세대 중에 일반 분양 4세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판상형 구조 방 3개입니다. 방 3개에 욕실 2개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사용하시기 편한 그런 형태입니다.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작은 방 둘이 바로 이제 맞은편에 보이고 공용 욕실, 욕조가 있는 스타일로 이쪽으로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 주방 마주보고 있는 그런 형태이고 이쪽으로 팬트리 같은 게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 밖으로 다용도실, 발코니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침실 쪽으로 앞으로 발코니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도 꽤 크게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 안방 욕실, 샤워 부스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59B 타입입니다. 59B 타입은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아마 단지 view가 나오는 세대들일 것 같습니다. 역시 4bay 구조이기는 한데요. 여기는 맞통풍이 가능하지 않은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현관에서 일단 이렇게 들어오면 작은 방 둘 맞은편에 보이고 공용 욕실 욕조 있는 구조로 이쪽으로 있고요. 이제 거실이 있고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 위에 창이 있어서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타입을 좋아하시는데 여기는 뒤쪽이 이제 다른 라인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창이 이쪽으로 나 있어서 바람이 이렇게 통해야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쪽에 다용도실 있는 상태고 안방이 이제 옆으로 길쭉하게 보이네요. 안방 창이 이제 요쪽으로 나 있고 앞으로는 발코니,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안방 욕실, 샤워 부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59 타입 24평형 봤고요. 이제 74 타입은 30평형입니다. 5세대 나왔네요. 3bay 구조, 방이 3개인데 3bay 구조입니다. 여기 요 라인 102동에 요쪽 2개 라인에 들어가 있네요. View는 이쪽으로 공원 쪽으로 view가 나오는 쪽이죠. 남서쪽으로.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일단 작은 방 하나와 공용 욕실 욕조 있는 구조로 이쪽으로 있고요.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이렇게 마주보는 이 주방 위로 창이 있어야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죠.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과 동쪽으로 방이 하나 있어서 보통 우리가 서재로 쓰시거나 공부방 쓰기 좋은 그런 위치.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은 좀 작아 보이고요. 욕실과 샤워 부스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84A 타입입니다. 지금 29세대 분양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요 구조를 보실 것 같네요. 남서쪽이거나 남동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서쪽인 곳은 트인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남동쪽은 안에 단지 view가 나올 것 같네요. 이제 앞동의 높이에 따라서 이제 층이 높으면 뭐 이렇게 view가 또 트인 view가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세대별로 조금 더 자세히 봐야 할 것 같긴 합니다. 구조가 좀 독특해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오면 왼쪽으로 작은 방이 있고 오른쪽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은 마주보고 있는 구조, 3bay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면 역시 안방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 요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 수납은 조금 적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안방이 넓다고 하면 추가로 여기 옷을 좀 수납하실 수 있는 걸 짜 넣으셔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방 하나를 드레스룸 쓰셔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모델하우스에 어떤 어떤 평형이 되어 있을지 이제 가봐야 알겠는데요. 일단 49A 타입이 많으니까 아마 49A 타입, 그 다음이 84A 타입이 많거든요.
그러면 요 세대는 모델하우스에서 보실 수 있을 수도 있겠네요. 주방하고 거실은 마주 보게 되어 있고 거실이 좀 크기가 이제 넉넉하니까 거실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시기도 좋을 것 같네요. 84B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을 양창으로 두고 two bay 구조를 가진 우리 타워형이나 탑상형 이렇게 부르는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왼쪽으로는 작은 방과 공용 욕실이 있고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이렇게 기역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이제 요런 타입은 주방이 좀 좁은 것이 약간 아까 우리가 판상형 구조와는 다른 점이죠. 그 대신에 좋은 점은 거실이 양쪽으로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환하고 밝다. 그리고 view가 더 좋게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요 두 라인이니까 이 앞이 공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원으로 view가 나오고 이쪽으로 단지 view도 나오고 그렇게 양쪽으로 view가 나온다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침실 앞쪽으로 발코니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 왼쪽, 오른쪽으로 욕실. 나오자마자 옷이 있는 곳은 좀 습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으면 조금 그런 것에서는 보호가 좀 잘 되겠네요. 자, 안방은 샤워부스가 있는 스타일입니다. 84C 타입입니다. 남동향으로 방이 보고 있고요. 4bay 구조입니다. 구조만으로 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그런 구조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 작은 방 둘 앞으로 보이고요. 공용 욕실 이쪽으로 있습니다. 들어오면 거실 중간으로 있고요. 맞은편 쪽으로 주방. 이제 요렇게 됐을 때 주방을 가장 좀 넓게 쓰실 수 있는 구조가 나와요. 그래서 주방 기역자형의 아일랜드 있는 구조, 그리고 이제 식탁 여기다 놓으시고 이쪽에 냉장고 들어가고, 안방 들어오면 안방 침실, 안방 발코니, 드레스룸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샤워부스 있는 욕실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4D 타입입니다. 3bay 구조이고 이쪽으로 남서쪽 공원 쪽으로 보고 있는 타입입니다. 총 6세대이네요. 아까 A 타입하고 거의 비슷하고 약간 가로 세로가 약간씩 차이 나는 정도? 그 정도 차이 날 것 같습니다. 현관 이쪽으로 들어오고요. 작은 방 하나와 공용 욕실 이쪽으로 있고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주방이 살짝 좁은 느낌이 좀 나네요. 아까 C타입 주방에 비해서는 이제 조금 좁아 보이죠. 자, 그리고 안방이 좀 큰 편입니다. 안방 침실, 안방 드레스룸은 조금 작은 편이고, 그리고 안방 욕실과 샤워부스, 그리고 이제 안방 반대쪽으로 하나의 침실이 있어서 이제 추가로 있어서 이제 이쪽 방 활용을 조금 잘 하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제가 이 이수역 주변 사당동, 동작동 이 주변 요 이제 분양하는 요 세대, 요 단지 말고 옆에 다른 단지들 한번 금액대나 아니면은 지금 어디가 더 살기 좋은지, 뭐 투자하신다면 어디로 하시면 좋겠는지 요런 분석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 올려 드릴 테니까요. 저희 박다영TV 구독 해 두시고 알림 설정 해 두시고 영상이 올라왔을 때 내가 관심 있는 지역 영상이 올라오면 한번 자세히 보시고요. 아파트 매도하시거나 매수하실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같이 이렇게 분석해가면서 좋은 내가 진짜 원하는 그런 곳을 이렇게 매수하시거나 또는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 분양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강남지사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